또 문 열어놨네. 너가 뭐 이거 인스타에서나 봤지? 어? 롤스로이스가 따로 없다. 롤스로이스. 나도 카니발 하나 사고 싶다. 씨발.
가리는 아니요, 가리는.
어? 가리는 요 뒤에 불 안 켜지나?
응.
어.
아, 기준 다 해줄게.
차 이쁘다고. 아, 이 차 보면 너가 놀랄걸? 뒤에 작업해놓은 거 보면 성구형 집에 주차장에 차가 한 5대에서 6대, 6대 정도 있거든. 근데 이것만 타, 이것만. 카니발 이것만. 딴 거 안 타. 올드카 2대, 카니발 1대, 그 다음에 지가 좋아하는 차들 3대, 한 이 정도 있어. 있는데 카니발만 타, 카니발만. 카니발이 제일 좋던데. 그리고 나는 차에다 돈을 안 발라놨는데 이 차에다가 유별나게 카니발에만 돈을 많이, 많이 발라놨어.
맞지.
이런 것도 다 작업한 거예요. 보면 옆에 이런 거 있잖아, 이런 거. 이런 거만 해놨냐. 잠깐만, 잠깐만, 구야, 잠시만. 잠시만. 문 좀 열어봐. 잠깐, 일단 발판. 이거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거야. 어? 발판. 그리고 놀라지 마세요. 번호는 제가 못 보여드리는데, 뒤에 대로동. 이거 원래 중간에 기아 마크 있어야 되는데 싹 다 뜯었어. 뜯어가지고 이거 저것처럼 해놨어. 아, 카이엔. 아, 카이엔처럼 작업 싹 다 이쁘죠? 그 뒤에 안에 또 롤스로이스처럼 또 싹 또 다 꾸며놓고. 아, 멋지죠, 형님들. 아, 리무진도 아니에요. 그냥 카니발. 휘발유 아니에요. 경유.
7인승 리무진.
7인승 리무진.
하이 리무진 아니.
하이는 아니고. 형들, 제가 방송하면서, 예, 저 부산 살거든요. 부산 사는데, 제가 이 술 먹방 하러 다니고 하면서 꼭 가는 집이 있어요. 가는 집이 있는데, 제가 맛있다고 하면 꼭 가보세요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제 방송 보시고 다른 방에 팬닉 다신 형님들이, 큰 형들이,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예, 많이 가세요. 많이, 많이 이제 제 방송 보시고 많이 가시는데, 먹고 오시면은 저한테 렉스를 꼭 쏘면서 인사를 합니다. 야, 진짜 맛있더라고요. 지금 뭐 형님들 다 아시는 저 한라산 갑니다. 한라산. 한라산에 매운탕 씹으러 갈게요. 우럭 매운탕. 그거는 진짜 뭐 진짜 진리지 진짜.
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어느 횟집에서도 흉내낼 수 없는. 여포 형은 차 뭐뭐 있죠? 형 지바겐, 그 다음 BM7, 그 다음에 미니쿠페 신형 세대. 한라산 문 닫았다고?
여보세요.
예, 예.
장사하는겨.
아니요, 맞추던데요.
뭐라고?
<laughs> 맞췄습니다.
그 웃지 말고 여보세요. 내 누군지 압니까?
예.
누군데요?
아이고, 여포 사장님 아니에요?
<laughs> 아니 12시까지 다 풀렸다는데 뭘 벌써 맞춰, 벌써 맞춰 이모.
우리는 다 맞췄어, 이쪽에는 라인에.
나는 지금 2,000명 데리고 가는데 지금 가게에. 아따.
안 돼, 지금 막. 안 팔 수 없어.
안 돼.
<laughs> 죄송해요.
뭐 끊는 부분이에요 지금?
어?
지금 끊으려고요?
그럼 어떻게 가야지. 불을 다 껐는데 나도 가야지. 지금 문 닫고 나가다가 지금 받았고 버스 타러 가는데.
알았어요. 알았어요.
네, 죄송해요.
며칠 다 갈게 뭐.
예, 예. <laughs> 미안해요, 사장님.
어제 우리 엄마한테 개새끼가 아줌마 간짜 드릴까요? 이지랄 하대. 저 개 호러 새끼 저거.
진짜. 존나 새끼.
아 순간 울컥하대 진짜. 씹새끼 밖에서 담배 피우고 있는데. 여기 타코야끼가 또 존나 맛집입니다 형님들. 예? 타코야끼. 옛날에요 타코야끼 많이 사갖고 왔지 내 진짜. 타코야끼요. 타코야끼가 맛있어봐야 얼마나 맛있겠노 할 수 있는데 타코야끼 존나 맛있어. 그거 어디서 알아?
아.
여기요. 타코라기에 가가지고 타코야끼를 좀 사가지고 잠깐만 있어봐라. 26알짜리 주세요. 예? 섞어서 주세요. 존나 맛있다 이거. 이 집에 맥주가, 이 집 맥주가 저거거든. 이 집 맥주가 다 수입 맥주야. 근데 맥주는 또 소금이야. 존나 비싸. 한 병에 8,000원, 9,000원씩 해. 근데 이 데리야끼 이거는 존나 맛있어. 그 사람들이 맥주 먹으면서 이거 먹잖아, 이거 안주. 해운대 장산이거든요. 더엠에서 조금만 걸어오면은 요 골목이 있어. 들어오면 있는데 옛날에 내가 저 아프리카 때 저기 중간에서 집어넣어갖고 방송했잖아. 경동. 이 집 <clears throat> 타코야키 존나 맛있다. 아니 트럭에서 파는 거보다 맛있다.
어. 어.
수입 맥주 한 칸에 8,000원씩이야. 한 잔에 잔 하나에다가 8,000원 주는데 맥주로 이제 저거 돈을 다 올리고 요거는 파는데 소소하게 파는데 존나 손님 많아.
아, 진짜. 응. 음.
이거 많이 사가.
어디 가는데, 어디?
요 정산에 가자.
아, 정산에.
자리 있을라나?
있겠네, 저.
여기는 사실상 저거 먹어야 되는데, 어? 닭도리탕하고 저거 먹어야 되는데 파전. 아 춥다. 와 패딩 벌써 입어야 되겠다 형들. 진짜 너무 춥다. 와. 그래도 밖에 나오니까 좋네. 근데 사실상 밖에 나오면 이래 술 먹방 하려 하더라도 참, 어? 요 게스트가 이거 이래 좀 더 재밌는데 그지? 또 게스트가 또 방송에 나오면 안 되는 인물이다 보니까는 형은 성구 형 안 비춰. 안 비추거든. 그래 너가 좀 이해를 좀 해라. 형 혼자 술 먹는다 생각하고 또 친구가 또 술 먹을 때 또 얼굴 또 형 일을 또 일을 하는데 또 지가 또 많이 또 이해를 해주거든. 천수라도 치킨아저씨 부르라고. 천수한테 전해볼까? 아따 막 씨발 그만. 저 새끼 오면 렉스 안 터진다니까. 어? 아따 나는 내 혼자 하는 게 맞는데지. 씨발 새끼 그런 거 보면서. 어디고?
그래서 끼리끼리 만나서
어? 둥지나 이 씨발 새끼야. 그 당시 또 빨로 갔나 이 개새끼야. 동지야 좀 버려라. 동지야 버려. 어제 우리 집에 와 돈 받아 갔다 좀 버려라 개새끼 저거. 방송하고 있나? 아, 저 새끼 나오면 렉스 안 터진다. 내가 어제 저 새끼 형 한 번도 그런 적이 없는데 나는 아프리카 팝콘이고 저 새끼 게스트 나오면 항상 8,000개, 내가 어제 8,000개 받고 방송 내 멘탈 부서져 방송 껐다. 아, 어디 있노? 어디 요새 동네. 그래 알았다. 오늘 방송 좀 잘 되라. 너가 엄마 나팔간 개새끼야. 이 족같은 새끼야. 내 앞에서는 존나 빨도만 또 동지한테 빨로 갔네. 저 씨발람 버러지 같은 이 새끼 개새끼. 수도 못하는 새끼. 아, 똥이다 똥. 카스 병 볼 때마다 이쁘네 하는데 이 병으로 한 대 맞아봐라 개새끼야. 두 번 다시 안 보고 싶지 개새끼야. 어? 병 이쁘지. 어? 이걸로 한 번 대가리 한번 맞아봐. 그래 깍두기 국물 개그치 터져봐 개새끼야. 두 번 다시 개새끼야 안 보고 싶지. 오늘 형이 옷을 좀 잘못 입었는데 바지가 너무 마음에 들어. 청바지인데
자기가 물어볼 거야. 내 옆에 써 있어.
청바지가 너무 마음에 든다. 청바지가 이 형이 핏이 좀 안 좋은데 바지가 너무 이쁘다. 바지가 너무 이뻐. 두 가지만.
아, 두 가지. 짰네.
그냥 트럭에 타는 거, 트럭에 파는 거보다 맛있다. 먹어봐라. 계란 먹지 말고. 계란 으깨기.
아니 이게 임마 아니 근데 임마 들으면 알 거야. 임마 들으면 알 거야. 아니 안다. 난 소심하니까.
졸라 맛있다 타코야키.
나 소심하게 인정한다. 아니 난 진짜 소심하다.
맛있지? 그냥 싸구려 치고 맛있지. 많은 바야 난다.
아, 맛있다.
두 배.
나 소심하니까 그냥 이게
내가 만약에 이래 술 먹다 옆에 싸웠다. 어? 예를 들어서 형 방송하는 사람이고 형 친구는 생활을 해.
있다. 나 항상
근데 들어봐라. 내가 <laughs> 시비 걸다가 한 볼 때 맞았다 치자.
뻔뻔한 데서 뭐 인정했다니까.
어?
나 인정한다니까.
한 볼 때 맞았다 치자. 그럼 친구가 옆에서 가만히 있겠나?
나 한 말 한 거지.
만약에 어?
할 말 한다 나는.
친구는 훅 가는 거야. 나는 그냥 <laughs> 조사받고 나는 걔한테만 친구는 계곡까지 올라가야 돼. 나는 그냥 훅 가는 거라. 그러니까는 그냥 말을 안 거는 거야. 그냥. 알았지?
아니 목사 형, 아 인정 왜 웃어요 형? 목사 형 맞잖아요.
저는 누나 미안한데 우리 가족 안 건들면 이제 안 싸우려고. <laughs> 현명하게.
<laughs> 맞지. 자, 내가 여자 3명인데 내에서 좀 꼬셔볼게. 구야, 내 여자 데리고 올게.
<laughs> 우리 마누라 막 쏘는
아, 걔한다. 걱정하지 마라. 재수씨 이해해 주세요. 저 죄송한데 담배 하나만 빌릴 수 있나요?
아, 예.
저 인터넷 방송 중인데 얼굴 안 찍고 있거든요. 왜요?
웃기잖아요.
진짜 말해봐요.
네? 아, 진짜요?
진짜 말해봐.
음, 저도 보면 안 돼요?
진짜 말해보면. 아, 보고 싶어요?
네.
이 씨발 새끼들아, 이 미친 새끼들이, 개새끼들이. 오나미 닮아서 온 거라고, 개새끼 일부러. 네, 안녕하세요. 아이 미친 새끼들, 개새끼. 너가 그 채팅창에 오나미 닮았다 하면 씹새끼들 도움이 안 되는 계속 이쁘다 이쁘다 쳐줘야지. 내가 혹시 야방 다니면서 아 여보세요 뭐 여자한테 말 걸고 하면 너가 이쁘다 이쁘다 해줘야지 개새끼야. 뭐 우리가 내가 저 여자하고 술을 먹나 아니잖아. 그래도 이쁘다 이쁘다 해줘야 될 거야 이거. 야, 내가 혹시라도 내 <laughs> 방송에 여자가 나오더라도 내가 여자들한테 말을 잘 안 걸어. 안 거는데 혹시라도 말 걸 때는 <laughs> 진짜 어? 진짜 만만한 애들한테만 말 걸거든. 이쁜 애들한테 나는 아예 말도 안 건다. 만만한 애들한테만 말 거니까 자 족같은 거랑 <laughs> 말 걸니까 채팅창에 너가 오오오 이쁘다 이쁘다 이래 해줘. 그래야 뭐 인터뷰도 좀 되고 하지 개새끼들아. 인터뷰 한번 할게. 인터뷰 여자 옆에 여자들 있거든. 인터뷰 할 테니까 <clears throat> 너가 오 존나 잘 알았지. 저기 안녕하세요. 저 인터넷 방송하는 사람인데 아까 요 저 지나가는데 애들이 계속 한 번만요 인사 한 번만 좀 시켜달라고 해가지고 지금 왔는데 계속 오 치거든요. 사람들 진짜 많이 보거든요. 한 지금 4,800명 보고 있는데 인사 한 번만 해주면 안 돼요?
인사요?
예, 한 번만 카메라 제가 돌릴게요. 인사 한 번만 해줘요. 한 번만 해줘요. 자, 안녕하세요. 이렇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몇 살이에요? 아, 22살. 아, 현대 살아요? 인사 한번 해주세요. 우리 시청자한테. 아, 이쁘다고 해가지고 제가 왔거든요. 네. 채팅창 이쁘다고 좋네, <laughs> 존나 예쁘다고. 6,000명 지금 보고 있는데, 아, 이쁘다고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예. 너그 눈깔이 제가 <laughs> 시켜주려고. 형도 있잖아, 헌팅 방송 된대. 어? 형도 헌팅 방송 하려면 할 수 있어. 근데 안 하는 거야. 내가 쪽팔려서 안 해. 아, 형 하면 잘하지. 하는데 안 해. 안 하는 거야. 눈요기하라 오라비 보다가.
아, 저 상이가
오나미 보다. 그래도 자는 애가 그래도 뭐 연예인 굿즈 챙기던데.
얼굴에 밀가루 처발랍니까? <laughs>
아니 병신들아 왜 물음표 치는데 이 씨발놈들아. 나는 헌팅 방송을 안 한다고 그냥 인터뷰 방송은 하겠지. 말 걸고 어?
아니 저기 한 거
하겠지만은 내가 씨발 새끼 안 하잖아.
오남미도 연예인이다. <laughs>
아니 말을 걸 수 있는 용기가 대단한 거 아이가, 개새끼들아.
아들이다.
아, 그 얘는 아들이 안 돼. 그냥 애기들 꼭 꼬맹이들밖에 없어. 그러니까는
어머니, 예.
알았어.
어머니는 저거 사드리라. 대젤 다이아. 아사리 여자들은 어차피 오래 계산 다 했다.
여기야. 왜 계산하는데?
아, 누가 하나 똑같다.
아, 형들아, 오늘은 그냥 또 그냥 데일리 야방이 됐는데,
음성 지원이. 날라갔다. 맞아요, 맞아요.
저 금요일까지만 이런 식으로 또 방송하고 금요일 이후로는 저 많이 좀 뛰다닐게요, 형님들. 예.